올해 우리 말씀에 심기는 교회는 첫 번째 시리즈로 라이트하우스 핵심 가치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라이트하우스는 LIGHT라고 하는 5가지 핵심 가치를 따르고 또 거기에 동참하는 교회 개척 운동인데요. 이 LIGHT의 첫 번째 핵심 가치는 바로 Lordship, 주되심입니다. 저는 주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시키셨던 40년간의 광야 학교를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이 주되심이 왜 필요한 걸까? 그것은 성숙한 성도의 기준이 바로 lordship이 올바로 서 있는가, 또 좋은 교회, 성경적인 교회의 기준이 lordship이 올바로 서 있는가에 있기 때문이죠. Lordship이 바로 서 있다면 그 사람은 성경적인 성도고, 또 lordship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교회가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포인트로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 광야 학교를 허락하셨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학교가 시작된 지점은 민수기에 등장하는 가데스 바네아 사건, 즉 가나안 정탐 사건이죠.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당 한 명씩 총 12명을 가나안 땅의 정탐꾼으로 올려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중 10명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대하여 악평을 늘어놓죠. 그 이야기를 들은 온 이스라엘과 회중들은 하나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으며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자기들만의 지휘관을 세워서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했죠. 이처럼 성경이 보여주는 이스라엘은 불신하고 불순종하는 백성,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으며 하나님께 명백하게 반역하는 백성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태로는 이스라엘로 데려갈 수 없었던 거예요. 이러한 상태로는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데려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이러한 상태로는 그들이 가나안 땅의 전쟁 거민들과 온전히 전쟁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그곳에 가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불신과 불순종, 그리고 불평과 원망, 옛사람과 자아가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쓰러질 때까지 광야에서 40년간 훈련을 받게 하신 것이죠. 간혹 우리에게 왜 이러한 광야가 있는지를 이렇게 물어보고 또 의아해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설명하는 이유는 한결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광야를 통해서 우리의 옛사람 또 옛 자아가 죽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자아가 서 있고 또 우리가 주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옛 자아를 죽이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온전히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광야가 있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러한 광야를 주셨을지 좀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는 다른 사람이 죽어야 하는 곳이 아니라 바로 내가 죽어야 하는 곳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광야에서 내가 어떻게 행하길 원하시는지 한 번 더 고민하고 생각해 보는 우리 말씀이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어떤 훈련을 시키셨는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Lordship을 세우시기 위해서 두 가지 전공 필수 과목을 가르치십니다. 하나는 믿음학 개론이었고 하나는 순종학 개론이었죠. 믿음학 개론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실습 방법은 바로 매일매일 만나를 먹는 훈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매일매일 40년간 만나를 먹게 하심으로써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신 것이죠. 그들의 방법, 그들의 스타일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 그들을 책임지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일용할 양식을 의지하며 사는 방법을 하나님은 가르치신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두 번째로 가르치신 훈련은 바로 구름 기둥을 따르는 훈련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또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순종의 훈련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어쩔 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1년간 땅에 머물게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쩔 때는 반나절밖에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머물게 하기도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 구름 기둥 행진 훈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또 멈추라고 하시면 멈추는 법을 훈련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번에는 1년 동안 움직이지 않으시지? 왜 이번에는 겨우 반나절밖에 계시지 않지? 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오전에 움직이시지? 왜 이번에 하나님께서는 저녁에 움직이시지? 처음에는 이유를 묻고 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방법에 대해서 납득하지 못했던 백성들이 점점 이유를 묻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또 멈추라 하시면 멈출 수 있는 백성으로 준비되어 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감정이 좋을 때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안 좋을 때도 따라야 했고요. 내 기분이 좋을 때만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기분이 나쁠 때도 하나님을 따르는 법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내 상황이 좋을 때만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나쁠 때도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내 계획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 내 이해와 관계없이 언제나 하나님은 주인이시며 그분의 주되심에 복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치신 것이죠. 그래서 결국 광야 훈련의 핵심은 자기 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내 뜻이 부딪힐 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법을 훈련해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동일하게 같은 훈련을 오늘날 우리에게도 시키신다고 믿습니다. 결국 우리가 광야에서 해야 하는 훈련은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입니다. 내 방법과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고 의지하며 그분을 나의 생명으로 의지하며 사는 법을 배워야 하는 거고요. 내 계획과 내 감정, 내 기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 내 납득되는 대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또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법을 훈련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나는 죽고 하나님만 드러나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온전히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주인이 되시는 것. 성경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키기 원하셨던 중요한 자기 부인의 훈련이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자기 부인이 세워진 결과 그들이 결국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얻는 백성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Lordship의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주되심에 철저히 복종하는 이스라엘은 치르는 전쟁마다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요단 동편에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쳤고요. 또 요단강을 건너간 뒤로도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쳐부수면서 하나님과 함께 승리를 얻는 영광스러운 백성이 되었죠. 우리 하나님의 주되심이 바로 서게 될 때 우리는 승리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토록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주되심을 가르치시는가? 결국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좌로 가라 하시면 좌로 갈 수 있게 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로 가라 하시면 우로 갈 수 있게 될 때, 하나님의 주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백성이 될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백성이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저 연약함과 죄인, 병든 사람의 상태에서 머물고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야 할 책임을 갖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Lordship이 분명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 위에 왕이 되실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온전히 맛보고 또 누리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할까요?